달리 서비스는 저장되지 않는다. Instead 대신에 그들이니까 여기서는 요게 주어를 보는 거예요. 뭐니까? 서비스니까 얘도 뭐겠어요? 서비스죠. 서비스의 생산과 소비는 occur 일어난다. Simultaneously 동시에라는 거예요. 서비스를 만들면 바로 소비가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수업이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동시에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서비스를 소비하고 있죠? Provide가 동사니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 괄호를 예쁘게 이렇게 묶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관계대명사는 형용사니까 이렇게 꾸며줘야 돼요. firms를. firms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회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뭐 하려는 거죠? 충족시키려는 능력이죠. 뭘 충족시키죠? 피크. 최대치의 수요 시즌을 충족시켜요. 성수기라고 하죠, 우리가. 성수기엔 사람이 몰리죠. 그러면 최대치의 수요 기간인 성수기를 충족시킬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뭐 해야 된다고요? 유지해야 돼요. 서비스는 많이 없고 저장도 못하니까 바로바로 소비가 되니까. <laughs> Must maintain은 유지해야만 한다. 명령입니다. 뭐라고요? 명령문이 나오고 or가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거다. or를 어떻게 번역해요? 명령문하고 must랑 합쳐지면 그렇지 않으면으로 번역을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회사입니다. 회사니까 회사들은 face 직면하다. Prevent 예방하다. 직면하지 않는 거예요. 피하는 거예요. 피하다예요. 피하다. 능력을 안 키우면 물리적으로 backlog, 처리 못하는 고객들을 만나게 되겠죠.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그 고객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안 가만히 있겠죠. 물리적으로 처리 못하는 고객들을 만나게 될 거죠, 회사가. 이해 잘 됐어요? 피하는 게 아니라 뭐하다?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사람들이 항의할 거 아니겠어요? 이해 잘 되고 계신 거죠? 항공여행의 경우에는 비행장에서는 여러분들은 비행을 한다면 during 성수기 기간 동안 여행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합류해야만 할 겁니다. 행렬에 fellow passenger를 뭐라 그래요? 동승자 행렬에 합류해야 될까요? 줄이 길겠죠? 뭐 하고 있는 동승자인 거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In line 하니까 뭘 서서? waiting in line, 줄 서서 기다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수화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전 줄여서 짐인데 공항에서 수화물, 그쵸? 수화물을 체크 뭐 하기 위해서? 붙인다 그러죠? 짐 붙인다고? 붙이게 줄 서서 기다리는데 합류할 겁니다. 항공사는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될까요? <laughs> 이 모든 고객들이 짐을 빨리 붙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무슨 체크인이 있었더라? 온라인 체크인이라는 게 있나요, 요즘? 핸드폰으로 다음에 핸드폰으로 체크인 다 하고 가서 그냥 짐만 붙이고 오잖아요. <laughs> 이해하죠? 그래, 핸드폰 딱 갖다 대면 그냥 통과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다 이겁니다. 이해가 된 거죠? 예. 서비스가 뭐 되지 않기 때문에 저장되지 않고 바로 소비되기 때문입니다. 잘 되죠? 처리 못한 고객들이니까 미처리 업무를 뭐 해야 돼요? 그 회사 입장에서는 줄여야 되겠죠? 줄이기 위해서 대부분의 서비스 전달 시스템은 뭐를 해요? 예약과 약속을 사용하겠죠. 이해가 됐어요? 시스템을 통해서 예약 서비스를 이용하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몇 시에 와서 몇 시에 짐을 붙일지 이런 것도 예약을 하고. 잘 따라왔어요? 그 서비스들은 time perishable, 시간에 의해서 소멸된다라는 거예요. 3시 비행기예요. 3시 10분에 예약하면 쓸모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3시 비행기면 최소 비행기가 뜨기 전까지는 짐을 붙여야 되겠죠? 뭐에 의해서 소멸돼요? 시간에 의해서 소멸되죠? 오늘 영어가 9시 수업이었어요. 10시 반에 왔습니다. 수업 못 듣죠? 예, 서비스는 뭐죠? 시간에 의해서 소멸되는 거죠. 토요일마다 이렇게 지각하는 애가 있죠. 수학 시간에서. 그렇죠. 그렇다. 돈을 내야 될 것이다 라는 거죠.
누구랑 말도 지난시간
치킨 먹자, 그 돈으로. 자, <laughs> 이런 말 내가 진짜 쉽게 안 하는데 제자들한테 진짜 못생겼어. 다음 <laughs> 극장과
당연한 거 맞아.
내 눈을 좀 정화해야 될 필요가 있어. 극장과 호텔의 텅 빈 호텔룸에 비어있는 좌석은 결코 뭐 할 수 없을까요? 이용할 수 없다, 포기될 수 없다. 모르면 뒤로 가요.
포기될 수 없다.
뭐를 위해서? 그 특정한 연극을 보기 위해서나 아니면 그 특정한 하룻밤을 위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시간에 그 연극밖에 못 보죠. 됐죠? 예, 앞문장 전체 다 해요. 앞문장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유. 이유. 서비스는 뭐 될 수 없다. 저장될 수 없다. 나중에 사용을 위해서 뭐 될 수 없고 저장될 수 없고. 인벤토리 어려운 단어지만 외우세요. 안 나왔네요. 인벤토리 발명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목록에 기입하다는 뜻이에요. 인벤토리 목록에 기입하다. 목록에 올려둘 수도 없어요. <clears throat> 장바구니에 넣어둘 수 없다고요. 이해가 됐죠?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뭐 될 수도 없고 이동될 수도 없고 재사용될 수도 없고요. 하지만 어떻게 팔아야 된다고요? 즉시 고객에게 소비되는 거예요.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뭐랑 관련이 돼 있다고요? 서비스는 뭐랑 관련이 돼 있다고요? 시간에 연관된 본성을 갖고 있다. 관광에서 틀렸죠? 그 다음 서비스 산업의 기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얘기 안 했죠? 고객 서비스 전략이 어떻게 변했는지 안 했죠? 선생님 예약 시스템이 바뀌었는데요. 이전에 어떻게 예약했는지 안 나왔는데. 서비스 품질을 개선한다 그랬나요? 여러 가지 노력들이 나왔나요?
아니요.
품질을 개선하려고 무슨 노력을 했는데요? 서비스 품질을? 예약 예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요. 노력들 몇 개 될 수가 없습니다. 윗글에서 왜 서비스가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목록에 기입되고 저장될 수 없는지 보여주는 예가 뭐라 그랬죠? 다시 사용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문장이 어느 문장이죠? 어느 문장이죠? 여기 있네요. 그쵸? 요 앞쪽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를 적으시면 되겠죠. 뭐 7번입니다. 그쵸? 7번.